제압되었습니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아, 요즘 사일러스 많이 하더라. 첫 판이기도 하고 집중을 좀 할게요. 일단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이거는 진짜 내가 스노우볼 굴린 거다. 스마 빼둔 거. 좋아 좋아. 그마는 이틀 전에 찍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첫판부터 싸워? 저마는 딱 하나야. 킬각 이제. 그때 써야지 킬각 나올 때. 동규 어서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만 아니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 봇이 좀 천천히 터져야 되는데. 뭐야 이건. 야, 개사기인 녹턴궁을 뺏고 이렇게 막 써? 지금 페이스라면은 첼 일주 뒤에 열리는데 그때 첼 2개 가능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열심히도 안 했어. 그냥 내가 존나 잘해서 적은 판수에 비해 점수가 높을 뿐이야 지금. 많이 한 것도 아니야. 지금 막 2, 300판 한 애들도 있는데 내가 그렇게 막 한 것도 아니고 하루에 많이 해야 7판 8판? 승률이 좋아 대신. 근데 이 아이디만 안 좋다 지금. 딴 거 다 좋은데. 아, 이 아이디가 극혐이야. 뭐 이걸로 돌릴 때마다 팀 탈주하거나 싸워. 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내가 뭔 잘못을 했냐? 뽑기 왜 이래? 아, 돈만 적당히 천천히 죽으면 내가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녹턴 어쩌단지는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녹턴을 하고 있어요. 어제 페이커 만났고 그거 진짜 개 잘했는데 렉사이 한 명이 게임 다 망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극찬을 받은 판인데. 승현이 어서오고.
형님 보고 녹턴했는데 브론즈 됐어요. 정말 좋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다행이다. 페이커 만난 판 그거 유튜브에 오늘 영상 올렸어요. 한번 봐봐. 그리고 페이커 형도 방송 키고 했어. 아, 원래 편집해서 이제 그 페이커 시점도 편집해서 넣으려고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그냥 풀 영상으로 올렸어요. 그게 조금 아쉽다. 그래, 육삼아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는 저게 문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레쉬 노플. 오케이. 아, 야, 끌어줘서 고맙다.
파괴했습니다.
미드 녹턴 카운터 많지? 웬만한 챔피언들 다 카운터라고 해야 되나? 힌드가 엄청 많아. 갱플을 잡... 너 혼자 막 들어가? 왜 그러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깔끔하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럴 줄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뻔한 거 막 들어가 자꾸 저거. 레오나만 답답한 플레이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나 지금 제압골드여서 죽으면 큰일 나니까 바로 가행 갈까? 가행 가야겠다. 원래는 불클 가는, 아니다. 아, 초식에 사자. 보통은 불클 가는데요. 죽으면 1,000원이니까. 아, 불안해 죽겠어. 물릴까봐. 티아메 가도 괜찮아. 티아메 또 어울려 녹턴한테. 다 잡아야 된다 이거. 각 잘 들어갔는데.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진짜 다 했다. 그래서 이 아이디 돌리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맹이하고 시방새 어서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마 이미 그마 지금 마스터만 찍어도 그마야. 그리고 일주일 뒤에 챌린저 열리니까 그때 첼컷만 보면 될 것 같아. 내가 일주일 동안 휴방 안하고 하루 종일 하면은 투첼 지금 보고 있거든? 봐야 알겠지만은 라인전은 약한 편이지. 라인전 센 캐릭은 아니야, 녹턴이. 많이 엄청 약해. 녹턴도 약간 성장형 챔피언이야, 여러분들. 아래 티어에선 그쵸? 아래 티어에선 사기지, 녹턴이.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첫 판은 깔끔하게 이겼다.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 게임.
캐리했다. 손풀기 판이었는데 다행이네요, 이겨서. 몇 점 오를까? 27점? 아, 그렇지. 다 나한테 명예 좋네. 이거지. 그렇지. 한 명 누구냐? 나한테 안 주네. 왜 세 개밖에 없지? 살짝 아쉽네요. 딜도 뭐 압도적으로 전체 1등. 좋아, 좋아.